I won't look back when you're around. I won't think twice when you're gone.
시간 가면 템이 안 떠요. 그다음
Don't hesitate to call me back,
50 아니야 이거? 지금 해야 될 것 같아.
'cause I won't be there. I won't look back when you're around. I won't think twice when you are gone. Don't hesitate to call me back, 'cause I won't be there. I won't look back. 'Cause I won't look back. I won't look back. 'Cause I won't look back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일단 요 판은 올라갑시다. bottom이 교전이 아예 안 돼서 이거는 스몰더까지 있어서 bottom 손절하고 올라갑시다.
미니언 생성
듀오인데 잘하는 생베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? 이야, 맛있네.
미니언
이겨줄게. 근데 지금 한 3판 정도 해봤는데 Q buff는 딱히 뭐 느낌 없는데? 내가 치명타트리 가서 그런 것도 있는데 별거 없는데요? 너프된 게. 꽝태가 왜 안 보일까요? 칼부 시작이라 저 두 번째 칼부 털자. 니달리가 top 3렙은 안 가겠지? 갔네요. 와이, 와우. 죽어? 거짓말.
First Blood.
이야, 그걸 죽어? 맛있긴 하네. 여기까지. 뭐 해도 뭐 없어서. 이건 아랫게 가는 것보다 top 지르면서 칼부 터는 게 베스트거든요? 천천히 하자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두 번째 칼부 털고 top 아마 근데 니달리가 캠프 버리고 오는 거죠. 그 이득. <clears throat> 왜 이득이냐면 아래 캠 스킵하고 온 거라서 나빼. 이대로 top으로 가줍시다. 천천히 해. 잡았어. 아이씨, 패시브 정복자 꺼진 다음에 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텔 탄 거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웨이브에 다이브 합시다. 니달리가 어디 있으려나?
좋은 것 같나?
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살 하라고.
엔 드리블 해준다는 느낌으로.
인생 한 방이다.
라칸한테 죽을 생각도 하면 돼요. 게이드.
아프구만.
딜을 빵태곤이 이 판은 좀 근데 턴을 좀 길게 쓰긴 했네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니달리 저러고 뭐 자기 블루캠 먹으러 갈 거니까 유충까지 한번 볼게요. 아래캠 가자 이제. 그만 쓰자 턴. 돈 너무 많다. 한데 우리 레드 쪽 캠프 화정 들어왔는데 방금? 뭐야?
좋은 것 같나?
창 빠졌으니까 살짝 긁어주고. 어? 야 근데 이게 창이 맞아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근데 에코가 너무 쫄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만 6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쉬운 거고. 파밍합시다. 어쩔 수 없어. 아니 니달리 판테인데 뭐 어쩌라고. 어? 뭐 어쩌라는 건데. 방금 거는 근거가 있는 싸움이어서 무조건 해야 돼요. 니달리 5레벨에다가 내가 레드 들고 템 상황도 훨씬 좋은데. 그치, 반대로 생각하면 나만 궁이 있는 거지 친구야. <laughs> 나만 궁이 있는 거지 반대로 생각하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턴!
제압되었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라일라이라 이거 뭐 피할 수가 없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에코 텔 탄 거 아니었어? 텔이 뭐에 끊겼을까? 다 위에 있었는데 텔이 어떻게 끊기지 저게?
물고기.
진짜 말 안 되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할 수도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입력 뺐다. 형 뒤진 거 같은데요? 근데 이코라 안 죽을 만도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으셨네? 야, 줘라 줘라 줘라. 줘 줘 줘 줘 줘 줘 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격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다음 용까지 이번 용 줘야겠다. 그리고 다음 거 하자. 빵태 궁 쓸 것 같은데 bottom 한 웨이브 더 하면 어쩔 수 없죠.
마자는 소리냐?
정글 그래도 렙차 안 나고 한 번만 잘 잡으면 돼.
덤벼봐.
레드까지 이어오는 거는 해야 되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
어씨, 이거 뭔 딜이야 이게?
시간 가면 템이 안 떠요.
질 시간 없어.
그 다음. 얘 노궁 아니야 이거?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밀어라. 아, top 밀라고. 뭐야 이거. 아이씨.
생각이라도 있어.
에코야! Top 밀라고. Top 2차 가야 될 거 아니니? 어? 너 왜 mid 가는 거야? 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말을 안 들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렇게 하고 top 2차 갔으면 그냥 개꿀인데, 골도 그냥 많이 먹는 거였는데, 이거 top 2차 안 되겠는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지금 몰라. 근데, 아니, 원래 이거 밀었어야 됐어. 나갈 거 없지? 아, 제껴, 그냥.
공격기나
몰라, 이거는 에코가 죽인 거야. 아, 모르겠어, 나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라니까 왜 안 밀어?
제압되었습니다.
하자는 소리냐?
알리형 좋은데? 좀 빨리긴 했다. 천천히. 에코 형 궁 왜 안 쓰세요? 빠르게 손절.
적
용이라도 챙겨, 지금 빠르게. 저희 이미 졌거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망칠 시간 없어.
바로는 나갔어. 바로 나와. 민신 가고. 니달리 점사를 안 하면 그브가.
몸 좀 사려.
아, 내 잘못이었구나. 미안해. 라칸이 궁 키고 오는데 그냥 <laughs> 머리 박아줬어야 되긴 했네. 쏘리. 아, 이길 생각이 없구나, 내가. 미안하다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아, 미안하다. 어. 야, top 해야 돼, top 해야 돼. 무조건 해야 돼. Top, 빨, 빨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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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Top, top, 뛰어, top, top. 라인 빨리 지우고.
적이 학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풀 아낍시다. 이번에 어차피 못 끝내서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풀 아껴야 돼.
Quadra kill.
맞조코. 미드로 안 나간 거 어쩔 수 없긴 해 이번 턴. 좋다. 스몰더형 계속 제껴두고 bottom 가면 끝.
Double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내 끝내 무조건 끝내. 못 끝 못 끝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났어 끝났어. 타워 쳐 타워. 철갑공 있다잉. 빨리 쳐. 끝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. 일단 뭐 그분은 잘 크면 너프 체감은 딱히 없는 것 같긴 합니다.